제 작품은 안견 선생님의 몽유도원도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하였습니다. 이 작품은 현실과 도원의 세계를 넘나드는 아름다움을 담고 있는데, 저는 그 아름다움을 시각장애를 가진 분들도 함께 느끼고 공유할 수 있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모든 사람들이 함께 즐기고 공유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드는 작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조상님들과 함께 아름다운 몽유도원도에서 신나게 놀고 싶어서 이 그림을 그리게 됐습니다. 저를 꼽아주신 심사위원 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열심히 응원해주신 부모님 감사합니다. 저를 응원하러 멀리 멀리서 오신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저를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 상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5학년 김리나이고요. 제가 그림 이름은 족자를 따라 떠나는 두루미입니다. 이 그림은 두루미가 족자를 물고 떠나는 모습인데요. 안에는 펜을 이용해 그렸고 겉에는 마카를 이용해 그렸습니다. 제가 대상을 받을 줄은 몰랐고 솔직히 맨날 입선만 받아서 포기할까 했지만 대상을 받아서 좋았습니다.
예, 이번에 안견문화제 전국 청소년 미술 공모전에 출품해 주신 우리 청소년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고맙고 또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작품을 쭉 한번 훑어봤는데요. 그 수준이 정말 기대 이상이고 안견 이상의 훌륭한 이런 그 화가들이 많이 탄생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품 하나하나가 정말 놀랍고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솜씨, 이 재능, 이것을 더 잘 살려서 정말로 안견을 뛰어넘는 훌륭한 화가가 되길 바랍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
접수 결과 제주도를 비롯한 전국의 18개 시도의 900여 개의 학교에서 초등저 1,413명, 초등고 994명, 중고등 945명으로 총 3,352명이 참가했습니다.
우리 안견 선생님이 몽유도원도를 그리면서 그렇게 이상세계를 그렸듯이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이렇게 이상세계화 표현을 해준 이 과정들이 너무나 눈물나게 감사했습니다. 특히나 우리 학생들이 전국에 있는 학교 안에 있는 학생들뿐만 아니고 밖에 있는 청소년들까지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그런 전국적인 미술대전으로 더 잘 발전되도록 최대한 노력을 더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세요.